이, 두 개씩 묶어요. 수와 연산 스무 개가량의 구체물을 세어보고 수량을 알아본다. 재미있는 상상놀이 한번 해볼게요. 이 주차에서 상상놀이와 상상 그리기, 상상 붙이기에서는 한 개씩 세는 것과 두 개씩 묶어서 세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아이가 스스로 비교해 볼 수 있는 활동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상상놀이를 위해 주황색 수세기 칩과 연두색 수세기 칩을 준비해 주시고요. 수는 보이지 않도록 뒤집어서 준비해 주세요. 한 사람은 주황색, 상대방은 연두색 수세기 칩을 가져갑니다. 주황색 수세기 칩을 가진 사람은 하나, 둘, 셋, 넷과 같이 수세기 칩을 한 개씩 옮기면서 셉니다. 연두색 수세기 칩을 가진 사람은 둘, 넷, 여섯, 여덟, 열과 같이 수세기 칩을 두 개씩 옮기면서 세어요. 그럼 누가 수세기 칩을 더 빨리 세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여러 개의 구체물을 셀 때 두 개씩 묶어 세는 것에 대한 편리함을 자연스럽게 이야기 나누도록 합니다. 육 쪽 상상 그리기, 칠 쪽 상상 붙이기입니다. 상상 그리기 쿠키를 세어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보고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코돌이가 바닥에 쏟아버린 쿠키가 몇 개인지 손가락으로 짚어가면서 수를 세어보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쓸 거예요. 그런데 세어보기 전에 코돌이가 쏟아버린 쿠키의 개수가 그림만 보고서 몇 개쯤 될지 어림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해주세요. 그런 다음 하나씩 짚어가면서 세어봅니다. 지금 넷까지는 아래에 수를 세는 방법이, 방법도 적혀 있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오를 써서 십오, 열다섯 개를 수로 나타내도록 해주세요. 아이가 어림하여 예상해 본 것과 차이가 있는지도 비교를 해보도록 합니다. 상상 붙이기 두 개씩 묶어요. 활동을 위해 붙임딱지를 준비해주세요. 문제를 보고 같이 문제를 읽어보고요. 그리고 나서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휴, 하나씩 세니까 헷갈리고 힘들어. 좋은 방법이 없을까? 라고 하면서 구연동하듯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도 좋겠어요. 자, 그럼 여기에도 지금 코돌이가 있네요. 육 쪽과 똑같은 그림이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다만 두 개씩 묶어 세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 그림, 그림이나 활동의 차이들도 아이가 스스로 비교해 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자, 그럼 두 개씩 묶어서 한번 세어볼게요. 둘, 넷, 여섯. 그리고 둘씩 묶어져 있는 붙임딱지 이용합니다. 여덟, 열, 열둘, 열넷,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자, 낱개 하나, 열다섯. 이번에도 일, 오를 써서 십오를 나타내게 해주세요. 다시 한번 쿠키를 두 개씩 묶어서 세어보고 한 개씩 세는 것보다 더 빨리 셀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줍니다. 상상 놓기 둘씩 세어요. 활동을 위해 수세기칩을 준비해주세요. 문제를 보면서 그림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줍니다. 많은 개수를 셀 때는 두 개씩 묶어 세면 편리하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네요. 자, 그럼 우리 아이가 직접 빈 곳에 수세기칩을 두 개씩 놓으면서 개수를 세어볼게요. 개수를 셀 때 이 수세기칩은 똑같은 색깔을 두 개씩 놓아도 되고요. 색깔을 바꿔서 이렇게 두 개씩 놓아도 좋습니다. 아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하게 해주세요. 단, 둘씩 꼭 셀 수 있도록 해줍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렇게 읽어보면서 해야겠죠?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다 같이 둘씩 묶어서 소리내어 세어보도록 해요. 엄마와 아이가 같이 세어봐도 좋습니다. 아이가 둘씩 묶어서 소리내어서 세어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수세기칩을 이와 같이 셀 때에는 수가 보이지 않도록 뒤집어서 활동을 하는 것이 좋아요. 묶어세기는 수학에서는 띄어세기나 곱셈, 구구단 등의 기초가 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렇게 쉬운 단계에서부터 생활 속에서 경험도 할 수 있게끔 다양한 활동을 해주세요. 생활 속에서 구체물을 여러 개를 셀 때에는 한 개씩 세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둘씩 아이가 배운 대로 생활 속에서도 수를 셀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